오. 아, 계란찜 안에 치즈를 넣는다는 거를 처음에 누가 생각했을까, 그지?
아니, 안 그러면 그랬다겠지만은 치즈를 왜 만들었을까?
어.
그래. 우유를 그 미친놈들 우유를 왜 계속 젓고 있었을까?
그러니까.
아, 지금 진짜 또.
이쁜 알바생이 구워주니까 더 맛있겠다.
아, 코 존나 맹맹하네요.
대학생이세요?
네.
어디 학교요?
안동과학대.
안동과학대. 아, 역시 과학고. 아, 과학대학교. 제가 그 과학대학교 1기 경호경찰과였어요. 경호경찰과 1기. 지금 사람 많아요.
네, 사람
인원수. 모르겠어요. 요즘에 대학 인원들 많이 줄었다고 하던데. 와, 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. 이거 뭘 호떡 저거 뒤집을 때 하는.
하필 안경 은근데
제가 늘 여기 오면 본인한테 오는 게 아니고 늘 내가 이제 이렇게 구워줬다고 자비를 주거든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빨리 포켓도 돼요, 포켓도.
감사합니다.
아니,
오! 따봉!
늘 저는 이 동생들한테 저번에도 있었는가?
아,
아, 저번에도 좀 구워줬는데. 매너, 매너.